되게 빨리 오셨다. 전 좀 늦었어요, 저 오늘.
오늘 당근 <laughs> 이거예요.
네. 예?
네?
오, 무거워.
무겁지?
오.
이거 몇 킬로야? 재봤어?
안 재봤어.
나도 안 재봤는데? 재보고 올까? 나도현 씨, 꼴등으로 비행기 탑승하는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익숙해요. 근데 하니까 그냥 부회장 똥고도 반에서 부회장 똥고도 나고 부회장 부회장 있었던 것 같아.
그래서 포장했어? 오, 그럼 인기 투표가.
하는데 그렇지. 사실 그런 거지. 근데 나 어릴 때 인기 엄청 많았어. 왕따에 가까워.
아니야, 괜찮아. 너무 이거 코딱지 아니야, 이거?
코딱지야 이거.
질소 과자. 너무 맛있다. 기분 너무 좋아. 근데 이렇게 기분 좋다가 딱 내렸는데 갑자기 택시비 5배 불러버리면
그러면 비상이지, 비상. 그 아저씨 영어 못 알아듣는 척 하시고.
딤딤섬 도착! 건강한 맛은 칭찬이야, 욕이야?
칭찬이야.
칭찬이야? 먹어봐. 이걸 먹을래. 이거 새우인가? 이게 뭐지? 새우가지. 진짜 맛있는데?
진짜 맛있어?
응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또 있어? 또 있어?
나가자.
나 다 안 먹었는데?
아, 나는 못하겠어. 아니, 여기 철제 구조물이 있거든? 여기 위로 돌아다녀.
응.
나가자. 나 너무 무서워. 언니 머리 위에 있네.
어어어어.
아니야, 조금 위에 있어.
난 아직 못 봤으니까 마저 먹을게.
Hello, last order, okay.
Last order?
Yeah.
오케이. 그게 문제가 아니야. 뒤에 봤다고 해.
이 사람들도 많이 봤겠지, 여기서. 인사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이것만 먹어야겠다.
가만히 있는 것 중에서 움직이는 걸 진짜 잘 찾는데 자꾸 천장에서 뭐가 움직이는 느낌인 거야.
근데 얘네 음식 너무 기름 많아서.
미안, 내가 쥐 얘기를 계속해가지고 미안해.
아니야, 뒤 얘기 계속해.
마지막 먹방. 홍콩 이틀차 할 일이 진짜 많은데
어, 빨리 해, 그럼.
하려고 했던 운동 못했고
내가 7시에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라고 소리 소리 질렀으면 언니 짜증냈을 거지. 솔직히 얘기해서.
근데 나 메이크업 좀 잘한 것 같아. 나 잘했어?
어.
렌즈도 꼈어.
좋네.
와, 모든 주거 시설이 다 저렇게 구룡채성 아닌데도 구룡채성처럼 생긴 게 신기해.
통로를 다 막아놨어.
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잘 봐주세요.
下一站是青衣市南路。請緊握扶手。
근데 진짜 습한데 모든 사람들이 빨래를 밖에다 내놓는 게 조금 신기하네요. 안 마를 것 같아. 완전. 아니, 건물 사이를 사람 한두 명 겨우 지나갈 정도의 거리던데? 이 소스 좀 별로야.
啊，看你学生。
것 같아. 초이홍 인터체인지. 건너가자. 자, 꿀팁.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면 여기로 들어가야 그 초이홍 아파트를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쁜데? 이 정도면 찾아볼 만하다. 예쁘다, 예쁘다. 그래서 이렇게 계단을 쭉 올라오면 이런 우리가 자주 보던 풍경이 펼쳐집니다. 곧 없어진다는데 없어지기 전에 잘 온 것 같아요. 저 나무 너무 예쁘다.
영상이야?
아닌데? 왜 예쁜 척해?
모르겠어, 나도.
그냥 막 나와?
어.
프렌치 토스트 맛일 것 같아.
어, 완전 그런 맛일 것 같아.
잘라볼까요? 계란이라고 했는데. 이렇게 생겼고요. 물에다가 밀크티
응.
티백 탄 느낌?
그럼 데자와 느낌이네?
어, 데자와. 데자와야.
나 데자와 좋아하는데.
마실래?
데자와 왜 안 좋아해?
데자와 맛이 없어.
근데 확실히 이게 잘 나오는 것 같아.
그냥 진짜?
어. 근데 실물이다. 이거보다.
데자와 한입 하겠습니다. 아, 캡처하라고 이렇게 하는 건가?
응. 네? 아, 여기 건물 안에 있나 보다. 그치?
들어갈까?
어.
제니베이커리. 크루즈가 지나가네요. 나도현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. 너 어떻게 날 버리고 갈 수 있어?
뭘 버리고 가. 언니가 핸드폰 하다가 나 여기까지 왔는데 없어갖고 뭐야? 어디 갔어? 했는데.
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.
근데 지금 입이 섭섭한 상태로 먹으면 안 되는데 진짜 배고픈 상태로 먹어야 되는데. 그냥 그래?
응, 그냥 그래.
아니야.
그냥 버터링이야. 그냥 그래.
아, 진짜 맛있는데 지금 배가 덜 고프네. 오늘 하루 굶어야.
응?
장사 열심히 하시네.
뭐든 열심히 해야 돼.
진짜 뭐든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.
그 여자애가 그 니하오랑 谢谢 홍콩말로 얘기해준 거 기억나?
아니, 하나도 안 나.
나도 하나도 안 나. 전혀.
걔 시위 참가도 했어.
시위 참가했었대? 아, 진짜?
막 그런 얘기 해줬는데 근데 처음에 듣다가 이제 점점 집중력이 흐려지면서 안 들리는 거야. 근데 진짜 재밌었다.